구독자 분들께 새해 선물로 드리는 조건 검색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종가 베팅 혹은 구간 지켜보시며 진입하기 좋습니다. 솔직히 돈 주고도 안 팔고 절대 안 알려주는 건데 유튜브 시작하니 구독자분들고 느는 것도 좋고 조회수 올라가는 걸 보니 이 또한 욕심이 생겨 앞으로 좋은 것들 다 드리겠습니다. 검색식 값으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이것보다 더 좋은 것들 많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구절절한 설명보다는 결과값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결과값은 십일월부터의 두 개월간 보유를 했을 시 최고 수익률을 보여드리는 값입니다. 이전 달 결과값도 상당히 좋으니 검색식 설정해보시고 성과검증 한번 해보셔서 개별적으로 확인해보셔도 됩니다. 설정하는 시간 오래 안 걸리니 해보시기 바랍니다. 후회하는 일 절대 없을 거예요. 빠르게 시작합니다.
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전달 수익률도 좋으니 개별적으로 설정해 보시고 성과 검증하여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좋은 검색식이니 활용하기 참 좋을 거예요. 설정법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키움증권 기준으로 공일오공을 입력 혹은 조건 검색이라 치시면 위창이 나옵니다. 여기서 조건식으로 누르시면 됩니다. 일목균형표 입력하시고 더블클릭, 기준선 비교해서 더블클릭, 위 값으로 찾아서 변경해 주시고 추가 누르시면 됩니다. 현 상태에서 선행 span 이로만 수정하여 추가 누르시면 됩니다. 바울린저 밴드 입력 후에 가격 기준선으로 더블클릭 후 오른쪽 값으로 변경해 주시고 추가, 액면가 입력 후 오른쪽 값으로 변경 후 추가, 거래량 비율 입력 후에 거래량 비율 N봉 클릭 후 오른쪽 위값으로 변경하시고 추가, 체결 강도 입력 후 체결 강도 거래량 클릭 후 오른쪽 위값으로 변경하시고 추가, 주가 범위 입력 후 주가 범위 클릭 후 오른쪽 위값으로 변경하시고 추가, 거래량 입력 후 거래량 클릭 후 오른쪽 위값으로 변경하시고 추가, 거래대금 입력 후 거래대금 클릭 후 오른쪽 위값으로 변경하시고 추가, parabolic 입력 후에 추세 클릭 후 오른쪽 위값으로 변경하시고 추가, 바울린저 입력 후에 가격 기준선 클릭 후 오른쪽 위값으로 변경하시고 추가, 이동평균 입력 후에 가격 이동평균 비율 클릭 후 오른쪽 위값으로 변경하시고 추가하시면 끝입니다. 끝으로 내조건식 저장으로 누르시고 저장하시면 끝입니다. 따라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제 기준으로 좋은 검색식으로 충분히 활용하시면 높은 수익 보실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좋아요. 막히신 부분이 있으시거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댓글 혹은 오픈톡으로 연락 주시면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계속 좋은 정보와 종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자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즐거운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